안녕하세요, 차트메이트입니다. 비체인을 한번 분석해 보려고 해요. 오랜만에 이제 지지 저항 추세, 지저추 분석을 평소에 하던 방식으로 돌아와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까먹지는 않으셨겠죠? 기존에 보시는 분들은 또 하루 이틀 안 했다고 까먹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고점이 나왔던 종가 자리에다가 가로줄을 그으시고요. 두 번째는 이제 하락하면서 반등한 자리에 대한 종가, 또 하락하다가 반등 나온 자리는 이 구역도 있고 이 구역도 있는데 우선은 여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여기를 저는 보조로 좀 쓰려고 해요. 이 구역이랑 이 구역 정도를 가지고 좀 보조를 쓰려고 하기 때문에 지금 긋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나오고 여기도 또 나왔죠. 이렇게. 그리고 보조선을 여기 정도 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이제 핵심을 쓴다라기보다는 퍼센트가 좀 작죠. 저번에도 이제 누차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여기 캔들과 이 캔들 둘 다를 봤었을 때 여기 꼬리 구역에서 결국에 종가 자리로 마감을 지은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종가 자리보다는 여기가 더 중요하다. 여기도 똑같죠. 여기 꼬리가 여기까지 결국에 도착을 했었고 그 주변이 종가로 종료된 구역이 있으니까 이 두 개 중에 더 핵심인 자리는 이 아랫게 되고, 그럼 여기는 그냥 보조선 정도로 사용을 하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럼 이렇게 네 개의 핵심선과 두 개의 보조선을 가지고 한번 이어서 나가보도록 할게요. 여기 있는 네모 영역을 가지고 최고점 자리에서 영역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잠시만요. 여기도 퍼센트를 좀 보고 이 중간에 이제 보조 영역을 또 한번 줄 수는 있겠네요. 준다라고 하면 이런 자리가 보조 자리이기 때문에 굳이 여기는 아래로 잡지 않겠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까지 내리는 게 사실 가장 좋긴 한데 종가에다가 퍼센트가 작아서 위에 꼬리까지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. 십오 퍼센트인데 그러면 여기 꼬리, 네, 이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역은 여기서 저는 여기 도지 나온 자리까지 해서 잡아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아래로도 조금 영역을 줘야 될 것 같아서 여기 종가, 이렇게 위아래를 다 잡을 수 있는 영역으로 잡겠습니다. 이 위로만 잡는다라고 하면 만약 이 캔들까지 올렸을 텐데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여기다 딱 잡고 이렇게 좀 와보면 음, 여기 꼬리 안 닿고 있죠. 그래서 저는 그냥 여기 꼬리까지 닿게끔 그냥 조금 이어주겠습니다. 왜냐면 퍼센트가 별로 차이가 안 나는 곳이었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밑에 거 영역 여기서 이제 과거를 좀 봐야 되겠네요. 이 앞에 쪽에서는 볼만한 게 없어서 여기 종가, 아래쪽 음봉 캔들 하나 있죠. 이거에 대한 종가 자리, 그리고 위로는 이 도지 나왔던 자리들까지. 퍼센트가 좀 작으면 여기까지 좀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그냥 여기 이상하게 올라온 자리까지 해서 딱 잡도록 하겠습니다.
제일 아래는 쉽죠? 여기서 그냥 역캔들, 그리고 여기서 저는 도지를 더 좋아한다고 했으니까 좋아한다라기보다는 더 중요하게 생각하죠. 퍼센트도 적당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영역을 잡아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시간 타임을 제가 줄여놔서 칠월 삼십일인데 지금 날짜 기준으로 시월 삼십일까지는 한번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격표까지 미리 다 작성해봤고요. 어, 이제 그 시간을 좀 꺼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이렇게 좀 움직이고 있네요. 비체인도 상당히 차트는 좀 깔끔한 편이네요. 여기서 이제 살짝 저항이 나, 나왔었고, 그리고 그거를 이제 지지받고 좀 가는 그림이고, 이제 날봉 보조 지저 영역에서 저항이 한번 나온 다음에 뚫고 그냥 쭉 올라갈 것처럼 하더니 조정을 좀 제대로 받아서 예전에 핵심 지저 영역에서 지지를 받고 가고 있는 그림입니다. 이번에 여기 고점을 뚫느냐 못 뚫느냐가 가장 중요하죠. 이런 자리를 뚫어주는 게, 이런 자리를 뚫고 가면은 위로 갈 확률이 크죠. 말 그대로 이 위로 종가를 맺으면 더 갈 확률이 큽니다. 이제 여기서 매수를 받았던 사람들은 여기서 일 차 익절을 또 할 수 있었을 거고, 그 다음에는 이 날봉 핵심 지저에서 매도를 하시면 되고, 이 날봉 핵심 지저를 결국에 또 뚫고 올라간다. 이런 식으로 뚫고 올라와 가지고 확대를 좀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 양봉이 뚫고 올라오고 나면은 그 다음 날이나 한 이, 삼 일 내로 아마 터치를 할 거예요. 매수를 받으면 이제 그 다음 영역, 날봉 핵심 지저까지 매도를 아끼시면 됩니다. 그 전에 중간 익절할 수 있는 자리는 이런 자리, 보조로 그어놓은 부근에서는 저항이 나오니까 일 차 익절을 거기서 잡고 나머지 전액 익절을 뭐 날봉 핵심 지저까지 들고 있는 걸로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또 언제 사느냐면은 떨어져서 만약 얘처럼 이렇게 깊게 떨어진다 그러면 이런 데서 사시면 되고, 아마 짧게 조정받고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이제 부분적으로 일부만 매수 받으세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익절을 만약 다 했으면 거기서 이제 여기에서 들어갈 시드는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정도만 가지고, 아니면 익절한 금액을 전부 여기서 샀던 거에 대한 원금이 아니라 익절 금액을 여기서 전부 다 넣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가서 올라가면은 그거에 대한 수익만 먹고, 만약 이제 여기서 다시 이 가격으로 오면은 그때 원금 그 부분을 다 여기서 다시 다 넣는 거죠. 그렇게 가져가시면 가장 좀 이상적인 투자 방법이 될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다시 여기 구역 왔을 때 또 일부만 익절을 하시고, 여기를 이제 뚫고 지지받는지 아니면 쌍고를 맞고 끝내는지 그런 걸 좀 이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비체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매수를 그럼 어디서 받냐라고 했었을 때는 사실 지금 매수 받으면 안 됩니다. 지금 당장은 매수 받으면 안 되고, 매수를 받을 거였다라고 하면은 여기를 지났어. 이 구역도 지나고 나서 이제 매수를 받는다라고 하면은 횡보를 했었던 구역, 이 구역을 이제 이탈하고 나서 매수를 받았어야 하고, 아니면 여기 꼬리까지 이제 박스권으로 딱 잡아가지고 이 꼬리에 이제 다시 매수를 받는, 어제 그러니까 한 삼 일 전이죠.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받았어야 됐죠. 이 코인을 가져갈 거였으면. 지금 당장은 손절이 이제 커집니다. 손절이 단순히 여기 오면 손절한다라고 하더라도 칠 퍼센트인데 사실 여기는 충분히 다시 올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손절을 한다라고 하면은 어 여기까지는 좀 봐야 되는 상황이라서 십오 퍼센트가 넘어요. 그러면 이거는 손익비가 되게 안 좋거든요. 즉 말 그대로 여기가 이십일 퍼센트 먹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손절을 십오 퍼센트 잡는다라는 거는 가성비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건 매수 받는 게 아니고 차라리 기다리시고, 이렇게 만약 분석을 만약 했다라고 하면은 기다리신 다음에 이런 자리에 다시 오면 매수를 받고, 아니면 뚫고 올라가길 기다리세요. 여기 이십 퍼센트 안 먹는 거죠. 만약 뚫고 이제 올라오면은 지지받을 때 이 구역에서 사시면 됩니다. 근데 저희한테는 코인이 하나밖에 없는 게 아니잖아요. 코인 중에 어떤 종목이든 사실 상관없어요. 지금 차트적으로 매수받을 수 있는 구역에 있는 코인을 그냥 찾아서 매수를 받으시면 됩니다. 아니면 어제 이제 방송에서 좀 말씀드렸던 추세를 탄 코인, 그런 추세를 탄 코인을 단기적으로 그냥 매수를 받으시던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좀 빠르게 지지저항 추세를 간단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또 다른 코인으로 찾아뵙겠습니다.